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과학뉴스 제목은 12월 9일자 한국경제죠.
네, 맞습니다.
예, 한국경제신문에 이런 타이틀의 기사가 떴어요. 현대차, 미 보스턴 다이내믹스 인수한다. 제가 전공이 기계잖아요. 예, 오늘 나오신 최정원 박사님도 기계를 하셨죠.
네, 맞습니다. 기계 전공했습니다.
예, 기계하셨죠. 오늘 그래서 최정원 박사님께 드리고 싶은 질문 하나는 보스턴 다이내믹스라는 회사는 도대체 어떤 회사인가? 로봇계의 약간 갑툭튀?
음, 그렇죠.
예, 한때 저희 같은 연령대지만 <laughs> 아시다시피 아시모, 예, 이런 로봇들이 되게 각광받던 일본이 로봇 기술의 어떤, 예, 그 가장 선두?
예. 네, 아시네요.
그런 것처럼 느껴질 그 시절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네.
예, 아시모 뛰어다니고 막.
음.
근데 갑자기 이게 유튜브에 뜨면서 쑥 들어갔어요. <laughs> 아시모가 있었어?
<laughs> 맞습니다.
이런 느낌 들 정도의.
예.
예, 그런 영상들 여기 나중에 제가 나갈 수 있으면 동영상으로 내보내겠지만, 아니, 그런 로봇들이 나온 회사란 말이에요.
예. 음,
이 회사는 도대체 어떤 회사인가요?
음. 예. 지금 박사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로봇개 스포츠로 유명한 회사죠.
네. 스포츠.
예, 그 동영상을 보시면 그 사람이 발로 뻥뻥 차도 이 개가 넘어지지도 않아요.
아. 네. 네.
그 자세를 막 제어하면서 앞으로, 예, 벌떡 일어나고 막 앞으로 가고 계단도 올라가고 아주 그냥 엄청난 로봇개인데 1992년도에 MIT 연구소에서 이런 그 스포츠 로봇개를 연구하는 그 그룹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분리 독립된 다음에 요게 이제 2013년도에 구글에 인수가 됐었어요.
넘어져도 또 벌떡 일어나잖아, 또. 네. 그죠. 구글에 인수했었죠.
예. 예. 그러다가 이제 다시 2017년도에 소프트뱅크에서 인수를 했죠.
손정의 회장님.
손정의. 그렇죠. 예.
예.
그러다가 이제 다시 이제 소프트뱅크에서 한 7배 이상의 이득을 남기고 지금 현대차로 지금 예, 예.
7배 이상이요? 이야.
다시 인수를 현대차가 하게 됐죠. 예.
저도 실은 요거 관련돼서는 조금 본 적이 하나 있는 게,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설립자, 그러니까 MIT에 있었던 학생, 예, 그 사람이 마크 레이버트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분의 최초에 만든 로봇이 있어요.
예.
근데 이분이 실은 학습하는 로봇 개념에 대해서 컨셉을 잡았던 분이고, 예, 그리고 아까 제가 왜 이걸 기계라고 얘기를 했냐면, 이게 기계 하면 보스턴 다이내믹스다 이러냐면, 이분이 그 로봇이 자세 제어를 하는 그 그 과정을 어떤 인공지능 학습 개념을 넣어가지고, 예, 그 몸집을, 몸을 자세 제어를 하는 거를 그런 개념을 넣었던 분으로 알고 있어요.
음. 예.
그래서 이분이 만든 최초의 로봇이 졸업할 때, 박사 졸업하려면 또 고생해야 되잖아요. <laughs> 안 그러면 졸업 안 시켜주잖아.
그렇죠. <laughs>
그래서 호퍼라는 로봇을 이분이 만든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나중에 이거 들으시는 분들은 유튜브를 한번 찾아보시면 이게 나와요.
아,
뭐가 나오냐면 원반형 모양의 몸체를 갖고 있고 다리가 하나밖에 없거든요. 근데 얘가 안 쓰러지고 점프를 하면서 뛰어요. 호핑을 하는 거예요. 호핑을. 예, 근데 그거를 학습시켜가지고 그 외다리 로봇을 학습시켜서 몸체를 저희 그 박사님 기억나시죠? 저희 기계공학에서 원래 배울 때 그 뭐랄까 하나 자세 제어, 자동 제어 뭐 이런 거 배울 때 보면은 이렇게 막대기 같은 거 어떻게 하면 안 쓰러지게 해가지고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나 뭐 이런 거 다 안정성, 불안정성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개념을 넣은 그런 로봇으로 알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마크 레이버트라는 분이 창업을 하셨는데 결국은 이제 나이가 드셨으니까 물러나셨고 현재 최고 경영자는 로버트 플레이터라는 분이네요.
예.
네, 그런 분인 걸로 알고 있고. 그리고 또 아까 스포츠를 얘기하셨는데 얘네가 또 밀고 있는 로봇이 하나 더 있죠. 인간형 로봇.
아, 애틀러스요.
애틀라스.
예, 휴머노이드 로봇.
유튜브 보셨습니까?
예, 어우, 뭐 계단도 막 올라가고, 예, 막 점프 덤블링하고, 백 덤블링.
그냥 올라가고 덤블링 하잖아요. 백덤블링 심지어 <laughs> 백덤블링 할 수 있으세요?
야, 아, 이거 못합니다. <laughs>
<laughs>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질문 여기서 드리고 싶은 게 이 현대자동차에 집중을 해야 되는 거죠. 자동차 회사 아닙니까?
그렇죠. 자동차 회사죠.
근데 왜 로봇 회사를 샀을까요? <laughs> 이게 IT 회사라면 아까 박사님 말씀하신 대로 로봇 안에 IT 개념이 좀 들어가니까 제어할 때도 들어가고 AI 학습이 들어가고 뭐 하니까 그리고 자세 제어 뭐 할 때도.
아, 예, 예, 예,
근데 자동차란 말이에요. 모빌리티잖아요.
그렇죠.
지금 보스턴 다이내믹스 이 로봇이 그러면 사람을 이렇게 업고 뛰게 만드는 그런 운송체로 쓰겠다는 건지 <laughs> 그런 건가요?
<laughs> 예, 예.
하여튼 그게 궁금해서, 예, 왜 현대자동차 그룹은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했을까에 대해서.
음. 그 정의선 회장님이 이런 말씀을 작년에 town hall meeting에서 이런 말씀을 했어요.
네, 네,
현대 자동차는 자동차가 50%, 그리고 개인 항공기가 30%, 예, 그리고 로보틱스가 20%인 smart mobility solution 서비스 기업이 될 거다라고 공표를 했어요.
항공기가,
이 현대차가 보스턴 다이나믹스를 인수하는 것은 로보틱스 분야를 그 미래 모빌리티 산업의 중요한 핵심 축으로 판단하고 있기 때문이죠. 예, 그래서 자동차의 경우도 잘 아시겠지만 그 미래형 차가 이제 자율주행 자동차가 있는데 그게 이제 로보틱스 기술이 이제 필수적입니다.
네네,
그래서 자동차 점차로 이제 로봇처럼 이렇게 되어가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뭔가 그런 자율주행, 이거는 완벽한 자율주행은 아니라고 하지만 테슬라에서 스스로 얘기할 때, 근데 어쨌든 그런 데 속에도 로보틱스가 상당 부분 구현이 된다.
예, 예, 예. 그렇죠.
아, 음,
그렇죠. 그러니까 자율주행 자동차라고 하면 이제 로봇의 카메라, 레이더, 초음파 센서, 그리고 GPS 수신 장치 등의 장비를 자동차에 장착을 하고 컴퓨터에서 제어를 하면서 외부와 통신을 통해서 자동차가 스스로 움직이고 운전자보다 더 빨리 위험 요소를 인지해서 이를 회피하거나 제동을 걸어서 안전한 운전을 하는데 이런 기술들이 자동차의 로봇 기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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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아까 50% 정도로 현대자동차에서 보고 있다는 자동차 산업의 분야에서도 이 로보틱스 기술이 녹아들 만한 아까 말씀하신 뭐 sensing 기술들이라든가 GPS라든가 그거에 대해서 반응하는 인공지능까지 그런 것들이 충분히 같은 분모에서 작동할 수 있다.
예. 그렇죠. 예. 인공지능이라든지. 예. 예. 예, 그렇죠.
야, 그렇게 되는군요.
그렇죠.
음, 네,
그뿐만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개인용 비행체, 그 personal air vehicle이라고 해서 하는데 그 개인용 비행체를 기반으로 한 도심 항공 모빌리티 기술에서도 로보틱스의 그 자율주행이라든지 그 아까 보셨던 자세 제어 그리고 인공지능 기술들이 그 핵심 기술로 필요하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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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음, 음. 로봇 기술이 결국은 비행체에 적용이 되면은 비행체의 안정성을 크게 높일 수 있는 어떤 뭐 그런 효과를 줄 수도 있겠네요.
예.
그 로보틱스 기술을 받아들이고 보스톤 다이내믹스를 인수한다는 개념이 그냥 뭐 로봇을 생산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진 회사를 사서 그 로봇을 떼다 팔아가지고 뭐 기업 가치 높인다 이런 거 뭐 매출을 올린다 이런 단순한 그런 수준으로 본 게 아니라 이것을 미래 자율주행 자동차라든가 뭐 도심 비행체, 개인용 비행체의 미래의 그런 기술의 하나로서 보고서는 접근한 거다.
예. 그렇죠. 네.
인수를 추진한 거다.
예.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20%를 지금 자동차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20%를 로보틱스 기업이 되겠다고 선언을 했어요.
네.
그래서 현대차는 2017년도에 로보틱스 팀을 신설을 했고요.
네네네.
예, 현재 로보틱스 팀에 약 100명 넘는 연구 인력이 지금 있습니다.
어, 음. 어, 그러면은 뭐 회사 입장에서는 어쨌든 이거 요 보스톤 다이내믹스 인수를 통해서 이제 뭐 자동차라든가 미래의 어떤 35년도에 상용화를 목표로 하고 있는 도심형 항공 모빌리티 사업 외에도 이제 로보틱스 그 자체에도 20 정도의 어떤 비중을 뒀다는 얘기니까 거기에다가도 이제 큰 어떤 발전을 가져올 수 있는 뭐 그런 의미가 있겠네요.
예, 그렇죠. 네, 예, 네,
예, 이게 정말 신기했거든요. 그 로봇 기술 자체를 왜 자동차 회사에서 인수를 했을까?
음,
예, 왜 그거를 가져갔을까에 대해서 궁금했기 때문에 오늘 나름 속 시원하게 닥터가드님께서 이걸 좀 해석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예, 오늘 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